두번째, 강원구의 인생이야기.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어린 나이에 무작정 상경하여 처음 취직한 곳은 구로구 천왕동 외곽지역에 있는 서울정밀이라는 공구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. 그곳에서 한 달에 절반 이상을 밤 열한 시까지 야근을 했었고 힘든 노동 탓에 코피를 흘린 것도 수차례였습니다. 흐르는 코피를 막으면 피 덩어리가 입으로 넘어왔고 어지럽고 죽을 것만 같았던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부모님의 가난한 생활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 의지로 견뎌냈습니다. 서울 생활이라고 해야 겨우 두 평짜리 자취방에서 새우잠을 자기가 일수였던 평소와 다름없었던 어느 토요일 저녁 힘든 몸을 이끌고 잠이 들었는데 깨어보니 국립원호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. 연탄가스를 마셔 일산화탄소에 중독되어 그 다음 월요일 아침에 깨어났던 것이죠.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 연탄가스 중독을 치료할 수 있는 장비는 서울대병원과 국립원호병원 딱 두 군데가 있었는데 운이 좋게도 국립원호병원 가까이 살았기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. 힘든 생활에다 연탄가스 중독까지 겹치면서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먹고 살기 위해 또다시 열심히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. 죽기 살기로 일을 하면서 삼 년 동안 끼니는 빵이나 라면으로 때워가며 세월을 보냈으나 생각보다 돈이 모아지지 않았습니다. 앞이 캄캄했고 희망이 보이지 않아 결국 그곳에서의 생활을 접고 서울 암사동의 직업훈련원에 들어가 일 년 동안 양복 기술을 배워 양복점에 취직을 했습니다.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오일쇼크 파동에 따라 온 나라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의류업계는 기성복 시대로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. 양복점들마다 점차 일거리가 크게 줄었고 저 또한 강남 번화가, 동대문, 마포구 등을 전전하다 힘들게 배운 기술이었지만 시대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기에 결국 양복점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. 또 다시 직업을 바꿔 공사장을 찾아 막노동을 하면서 서울 생활을 이어갔고 근 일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은 팔십만 원을 아는 형님께 빌려주었습니다. 돈을 받기로 한 날 약속 장소인 서울역에서 하루 종일 기다렸지만 저녁 시간이 다 되어도 그 형님은 나타나지 않았고 그제서야 아, 사기를 당했구나라고 큰 실망과 배신감을 느끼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펑펑 울고 싶었습니다. 끼니를 굶어가면서 근 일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은 돈을 한순간에 날려버린 그때의 감정은 감당하기 힘들었지만 아직 젊음이 있고 앞으로 또 벌면 되겠지 생각하면서도 고생만 지긋지긋하게 하고 배신감과 실망감만을 안겨준 서울 생활에 지쳤습니다.
그래 죽어도 내 고향 금산에 가서 죽자는 심정으로 금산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하지만 수중에 남은 것은 딱 오백 원, 이 돈으로는 집에 선물 하나 사갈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. 부모님께는 못난 아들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 너무나 죄송스러워 자책했고 집으로 가는 발걸음은 무겁고 한숨만 나왔습니다.